드랩 치려면 막
그것도 안 돼. 이렇게.
아, 맞아, 맞아.
이러고 들고 있어요.
<laughs>
진짜 불편한 자세.
<laughs>
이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학채널 인싸닥스입니다.
의학채널 인싸닥스입니다. 오늘은 어쩌면 좀 민감할 수도 있을 것 같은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여자 의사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와봤거든요.
오,
근데 일단은 말씀드리기 전에 당부드리고 싶은 건, 이거는 저희가 인턴 레지던트를 경험하면서 보고 듣고 느꼈던 지극히 주관적인 부분에 대한 저희의 의견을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성별 이전에 개인차, 병원에 대한 차이 이런 것들이 있음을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직종이든 다 마찬가지지만 여선생님들의 비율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의대생, 의사, 남자 선생님들이 훨씬 많은 건 사실이거든요. 학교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남자, 여자 비율이 한 3대1에서 2대1 정도까지도 되는 학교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여자 의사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는 있지만 병원적인 측면에서는 그런 제도나 시스템들이 적절히 변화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아요. 제가 수련을 받으면서 가장 처음으로 이상하다라고 느꼈던 부분이 당직실 배분 문제였어요. 제가 인턴을 하던 시기에는 여자 인턴이 7명이었고 남자 인턴이 한 26명 정도인가 됐었거든요. 여자 전공의들은 화장실 딱 하나, 그러니까 변기 하나, 샤워칸 하나 있는 화장실 하나에 진짜 딱 침대만 있는 진짜 작은 방 이렇게 하나에 7명이 다 쓰라고 줬었고, 남자들은 위에 쓰잖아요.
네.
거기에는 각자 방이 있고 화장실도 크고 샤워실도 있고 <laughs> 같이 모여있는 그런 공용 룸도 있고 그런 데를 이제 줬었단 말이에요.
맞아요.
이건 너무 차이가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것뿐만이 아니고 뭐 예를 들어 간식이나 드라이기 이런 용품들도 다 남자 당직실에만 놓고 저희한테는 안 줬었어요.
드라이기가 없었다고요?
네, 간식 같은 것도 위에 올라가 있는 거 그냥 너네 편하게 같이 먹으라는 거야 이랬는데, 우리가 막 남자 당직실에 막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뭐 어떻게 하고 있을 줄 알고.
그래요? 많이 왔는데 <laughs> 우리는. <laughs>
그런 것들이 약간 다들 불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좀 그럴만한데. 수연쌤이 말한 그 같은 규모의 방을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4명이 쓰고 있단 말이에요. 소아과 선생님들이랑 가정의학과 선생님들 이제 두 분이 좀 작은 방을 쓰시는데 솔직히 거기 2명도 진짜 작아요. <laughs> 진짜 힘들거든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책상 하나 놓으면 끝이고, 우리 방은 그나마 좀 넓은데 거기를 아마 그럼 5명에서 썼다는 것 같은데 진짜 솔직히 말이 안 됩니다. <laughs> 3명은 더 오반데 그 방에 3명이 살 수가 있어?
4명, 3명 이렇게 썼어요. 아니다. 진짜 2명, 5명이었다.
그쵸. 거기는 3명이 절대 살 수가 없어요.
<laughs>
맞아, 맞아.
왜냐면은 침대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거기에.
침대 하나밖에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침대 하나 더 놓으면은 방을 못 나가요.
2층 침대.
창문으로 나가요.
<laughs> 창문 하나 나가야 돼.
물론 지금은 좀 나아지긴 했지만 저희 때도 그런 식으로 간식도 이게 있었고 라면 만드는 것도 그렇게 다 있었는데 행정적인 어떤 절차 때문에 아무래도 수가 차이가 많이 나니까 그런 것 같긴 합니다.
그러겠죠.
굳이 쉴드를 치자면. <laughs>
제가 이비인후과를 들어올 때도 저희 의국에 여자가 처음이었거든요. 그 전까지는 계속 당직실이 남자 둘이서 방을 하나씩 쓰면 되는데 저희 연차는 남녀니까 갑자기 방이 하나 더 필요한 거예요.
네, 맞아요.
병원에서는 과당 주어지는 당직실이 정해져 있고, 그러니까 갑자기 제가 쓸 수 있는 당직실이 없어진 거죠.
음,
결국 소아과 선생님들 쓰는 방에 이렇게 꼽사리 껴가지고 그렇게 1년을 보내고 그 다음에 또 여자가 들어오면서 드디어 저희 방을 갖게 됐거든요. 당직실은 정말 필요한 거잖아요. 되게 중요하고.
그쵸. 홀수 전공의를 갖고 있는 모든 과가 그렇게 된, 저희도 안과랑 같이 쓰는데 1년차 때는 안 그렇지.
1년차 때도? 그러니까.
굉장히 궁핍하고 떠돌이 생활을 하고 <laughs> 계시는 건데.
그럼 이것도 모르겠네. 수술방 갱의실. 수술방 갱의실이 원래 남자는 스텝이랑 전공의들이랑 따로 있잖아요, 방이.
네. 그쵸. 따로 있죠.
근데 여자들은 교수님, 전공의 다 같이 한 방에 썼거든요, 갱의실이.
학생까지 같이 거기 가죠.
학생이 원래 있었는데 진짜 학생은 안 된다. 그래서 학생이 빠졌어요.
<laughs>
8개 정도 있고 락커가.
그럼 8명 넘는 들은 어디서 옷을 갈아입어요?
그거를 막 사람이 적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수님들이 저희랑 쓰기가 아무래도 계속 같이 쓰시기는
불편하죠.
그쵸. 아니, 다 불편해.
불편하잖아요.
<laughs>
분리가 됐어요.
음,
그래서 교수님들은 원래 쓰시던 그 갱의실을 쓰시고 이제 저희가 PA 선생님들이 거기 쓰셨던 것 같아요. 아마 그 방에 이제 다 같이 쓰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거기에 인턴, 전공의, 학생, PA 선생님, 여자들은 다 거기에 들어가요.
저희도 그거는 비슷하긴 한데 규모가 되게 작겠네요.
그쵸? 엄청 작아요. 엄청 작아서 거기는 진짜 소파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막 중간에 나와서 잠깐 자고 싶을 수 있잖아요. 큰 수술할 때는.
그쵸. 맞아요.
그럴 수가 없고 불편한 거예요.
아,
그 남자 교수님 갱의실에는 커피 머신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커피 머신.
근데 여자 교수님들이 저긴 그것도 있대 막 이러면서 막 이러셨거든요.
<laughs>
그것도 결국 그런 수의 차이로 인해서 아직 공간의 배치나 이런 것들이 좀 잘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좀 안타까운 점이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음.
교수님들이랑 같이 옷 갈아입는다고 생각하면 저희는 교수님들 정말 존경하지만 <laughs> 굉장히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막 이렇게 갈아입다가 안녕하세요 교수님 막 이러면서.
다음은 의료인이 아닌 분들도 좀 궁금할 수 있고 과를 선택해야 되는 의대생이나 전공의 인턴 이런 분들도 좀 궁금할 수도 있는 내용일 것 같아요. 마이너과나 서저리과를 뽑을 때 남자를 선호하고 여자를 뽑지 않는다? 뭐 이런 말들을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정형외과, 신경외과, 뭐 흉부외과, 성형외과 이런 외과 계열이나 소위 말하는 좀 힘들고 인기 있는 과들은 여자 선생님들을 잘 안 뽑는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뉴스에도 간간히 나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저 질문에 답하기 전에 기본적인 팩트를 말씀을 드리면 이런 마이너과들 굉장히 뽑는 인원수가 적어요. 대부분의 병원에서 한두 명, 진짜 많이 뽑는 병원들이 뭐 3명에서 뭐 5명.
몇 명?
기본적인 의사 수가 적어요. 인력이 적으면은 아무래도 근무 강도가 상대적으로 조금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높은 근무 강도를 견디는데 사실 뭐 성별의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긴 해요. 사람 by 사람 케바케지만 어쨌든 신체적인 완력, 체력이 좋은 남자 선생님들에게 조금 더 메리트가 있었던 건 사실이거든요.
요즘은 인식이 많이 바뀐 것 같기는 해요. 병원 안에서도 사실 여자 전공의들이 많아지면서 여자 전공의들도 일 잘하는데 거 다 버티는데 이런 인식들이 높아지면서 아무래도 남자만 주로 뽑던 과에서도 여자들이 많이 뽑히게 되고, 저희 과만 하더라도 이비인후과 전국 모임 같은 거 가게 돼보면 여자가 거의 한 반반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교수님들도 그걸 보시면서 아, 요즘은 진짜 여자들 이제 많이 들어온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 보면 예전에 비해서는 진짜 확실히 과 상관없이 여자 전공의들을 많이 뽑고 있는 추세인 것 같기는 합니다.
그런데 정형외과나 신경외과, 성형외과, 흉부외과 이런 과들은 근무 강도 이런 걸 떠나서 정말 힘이 좀 필요한 그런 과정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수술 준비할 때 드랩 칠 때 팔다리 이렇게 들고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진짜 힘들잖아요. 그리고 신경외과 저 인턴 돌 때 OSI 테이블 있잖아요. 그 판때기 옮기는 게 바꾸는 게 여자 선생님들은 힘이 딸려서 그걸 못 하거든요.
못하죠.
예.
딱 한 번밖에 안 해본 것 같아요. 응급수술 어쩔 수 없이 들어갔을 때.
그래서 그 OSI 테이블을 옮겼어요.
나 혼자 옮긴 건 아니었고 이제 누가 도와줘서 옮겼죠.
그죠, 도와주시고. 예.
근데 이제 막 NS 응급수술은 진짜 급하게 막 환자
혼자서는 못해.
예, 예.
밀고 들어오니까 해야 되긴 해야 되고 막 힘은 딸리고 막 어떡해요 막.
예.
우리도 여자 인턴 선생님들 오면은 그 1년차 선생님이 다리를 들거든.
다리 들고 있는 그거 한번 체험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그거 진짜 힘들잖아요. 그 다리 팔다리. 아, 이게 진짜 술 취한 친구 <laughs> 들
예, 예.
무게 옮기는 게 <laughs>
때도 진짜 무겁잖아요.
예.
그런 느낌.
다리.
100kg 넘는 사람 다리를 두 개 들고 있어 보면은
<laughs> 그리고 이게 들 때 이두 이런 거 쓰려면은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드랩 치려면 막
근데 안 돼. 그것도 안 돼. 이렇게
아, 맞아, 맞아.
이러고 들고 있어야 되잖아.
<laughs>
진짜 불편한 자세. 이렇게.
<laughs> 여기 막 닿으면 진짜 만약에 닿으면 그러면은 예, 분위기 완전 싸해져요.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니까 나가라고 하지.
예.
당해보셨나 봐요?
옛날에는 나가라고 했어.
아니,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가지고.
잘 잡으셨어야죠.
아, 그거 나 진짜 나 근데 인턴 할 때 제일 힘들었던 게 그거였어. ENT 인턴으로 어시 들어가면은 누르고 있는 거 있잖아, 이거.
<laughs> 이거 SMG. 나는 그 수술 어시 처음에 1년차 때 들어가면서 손가락이 없었으면 좋겠다. 내가 손가락이 없으면 이거 안 시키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2년차 될 때 제일 좋았던 건 그거 어시 안 손대는 거.
진짜 진짜 제일 힘들었어, 나는. 아, 그래? 그게 진짜 필드 안 보이는 건 뭐 마찬가지겠지만 다른 수술은 필드 안 보여도 이렇게 가만히 화나진 않지만 이렇게 서 있으면 되는데 내가 얼마나 힘을 줘야지 얘가 교수님 눈에 보이는지가 안 보이기 때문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계속 교수님이 <laughs> 맞아. 그리고 이게 힘이 조금씩 점점 빠지고 그러면 또 교수님이 아니 이거 말고 막 이렇게 또 잡고 아, 네, 네. 교수님이 딱 손 놓자마자 힘이 점점 빠지면서 <laughs> 이렇게 되고 <laughs>
인턴쌤 그러면 다시 한번 이렇게 힘줬다가 점점 나도 모르게 힘이 빠진다니까 이게.
이게 나중엔 진짜 너무
아니 어쩔 수 없다니까 그게.
응. 말이 안 되지 않냐 이거 해가지고.
아파서 진짜 이렇게까지 진짜 나중에 손 막 진짜 제발 없었어.
자세도 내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양옆으로 교수님이랑 선생님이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손 하나 겨우 이렇게 들어가지고 <laughs> 이러고 있는 기계를 만들어야 돼.
입이니까. 맞아.
그런 거는.
진짜 아이언 인턴처럼.
사람이 더 싸서 하는 거지?
그렇겠지.
<laughs> 그렇지.
아, 끝나고 나서 숟가락이 안
당연하지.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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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좋아져. 여자 전공의랑 교수님 수가 적은 과는 어디 학회 같은 데 가면은 교수님이랑 전공의가 같은 방 쓰고 막 그런다는데 혹시 그래요?
매번 그런 건 아닌데 그때 조금 특별하게 여자 교수님 한 분, 여자 전공의도 아예 한 명 이렇게 간 거예요.
음, 아,
사실 저는 남자 선생님들이랑 써도 방만 따로 쓰면 괜찮다고 느꼈는데 남자 선생님들이 불편해하더라고요.
음, 아,
그쵸.
<laughs> 교수님이랑 그때 같이 썼었어요. 제가 그때 인턴이어가지고 교수님을 모를 때였는데 그때 거의 처음 뵙는 거의 그런 거죠.
아,
굉장히 어색하셨겠네요.
되게 어려웠을 수도 있겠다.
<laughs>
<laughs> 교수님이랑 같은 방 쓴 적 있어요? 배워서?
저요? <laughs> 진짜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자신이 없어요. 그렇게는 못하겠어. 그냥 밖에 나와서 그냥 내 차에서 잘래.
나는 지금은 병원에서도 이런 제도적인 측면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지만 환자분들의 시선에서도 이런 차이를 조금 느낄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제가 뭐 일반인 외래 같은 걸 보게 되는데 그럴 때 가끔 환자분들이 딱 진짜 문을 열자마자 여자 의사 선생님이네? 여자네? 이런 거 언급하실 때가 있어요.
진짜요.
왜? 약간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laughs>
그리고 이전에 우리 채널 댓글 중에 여자 이비인후과 선생님은 처음 봐요 뭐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아, 맞아요. 예.
기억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 환자분들의 시선에서도 이런 마이너과의 여성 성비에 대해서 편견이 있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저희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여자 선생님들이 많으시고 캐치를 못할 수도 있는데 환자분들이 느끼시기에는 그럴 수도 있겠다 싶어요.
그리고 또 여자 전공의 선생님들은 출산을 하게 되면은 출산 휴가를 쓰게 돼 있는데 출산 휴가 횟수에 제한이 있었던 것 같은데 맞나요?
맞아요. 출산휴가가 횟수가 제한이 있는데 인턴 때 한 번, 그리고 레지던트 총 수련 기간 동안 한 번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기간은 다른 데와 마찬가지로 3개월까지 쓸 수 있고요.
그럼 만약에 레지던트 1년차 때 출산을 하면은 3년 뒤에 레지던트 4년차가 돼가지고 출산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임신을 한 상태라면 사실 출산을 해야죠.
아, 그죠?
<laughs> 출산을 안 할 수는 없고 그렇게 해서 레지던트 총 수련 기간 동안 2회 이상을 사용을 하게 되면 추가 수련을 해야 돼요.
<laughs> 네.
다시 1년을 더 수련을 해야 된다는 그런 제도가 있죠.
저희 수술방 간호 선생님은 출산 휴가에 육아휴직까지 해가지고 1년 가까이 쉬던데 그런 거는 당연히 안 되는 거고.
당연히 안 되겠죠?
그쵸? 저도 알고 물어본 거예요.
<laughs>
<laughs> 간호사 쌤들은 그런 복지 제도에 그렇게 쓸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laughs>
출산휴가 3개월이 길면 길 수도 있지만 출산하고 몸 추스르고 육아까지 조금 해놓고 다시 복귀하기에는 진짜 턱없이 짧은 시간인 것 같거든요. 하지만 또 남아서 일을 하는 다른 구성원들한테는 그 시간이 또 엄청 길게 느껴지겠죠.
엄청나게 길겠죠. <laughs>
나머지가 일을 더 해야 되니까 사람 수가 더 적은 과일수록 그런 인식이 더 심한 것 같고, 이러한 문제는 여기 의료계 우리 현실뿐만이 아니고 그냥 일반 직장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현상인 것 같아요.
임신 출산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 어딘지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임신 중에 인턴을 지원하신 분이 2월 말쯤에 출산 예정일이었던 거죠. 근데 3월에는 이미 이제 복귀를 해서 일을 해야 되니까 일을 하겠다 그때부터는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아 그러면은 좀 어려울 수 있다. 여자 선생님들에게 참 힘든 점 중에 하나가 이런 임신과 출산 관련된 부분일 것 같아요.
최근에 뉴스에서 간호사 선생님들이 임신이나 이런 것들이 암묵적으로 순서가 정해져 있다는 그런 기사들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좀 충격을 받았던 사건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저희 의사 사이에서도 있거든요.
음,
이런 암묵적으로 뭐 1년차 때는 안 되고 아니면 어떤 과는 이게 돌아가면서 순서대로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음,
근데 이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남겨진 의국원들이 일을 해야 되는 분들이 있고 임신을 하게 되면 이제 당직을 못 서고 법적으로 주 40시간만 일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런 것 때문에 좀 의국원한테 눈치도 보이고 그런 것들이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말씀하신 이런 임신 순서 이런 문제는 역시나 사회 전반에 비슷하게 있을 것 같긴 해요.
저는 지금 현재 마이너과에서 수련을 받고 있는 여자 전공의인데도 아직 임신, 출산 이런 거에 대해서 거리가 멀기 때문에 체감으로 느껴본 적은 없긴 해요. 근데 이런 것들을 보다 보면 안타까운 부분들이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이제 여자 선생님들의 수가 늘어나면서 조금씩 개선이 되고 있기는 한 것 같아서 그나마 이제 좀 다행입니다. 남자가 힘든 부분도 있고 여자가 힘든 부분도 있겠지만 그런 부분들이 앞으로 개선이 많이 되어가지고 나중에는 아 뭐 라떼는 뭐 이런 게 있었다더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고요.
<laughs>
그때는 우리는 병원에 없겠지만 <laughs> 하루빨리 해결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병원뿐 아니고 모든 곳에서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저희의 주제는 저희가 그냥 지금까지 보고 듣고 느꼈던 저희의 정말 주관적인 견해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오늘 저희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인싸닥스였습니다.
인싸닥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